역시 놀 줄 아는 언니 오빠들. 여기는 나이트. 구독, 좋아요.
피디님, 협찬 들어왔어요. 먹방을 처음 하는 건데 내가 좀 몸에 당뇨가 있어서 많이 먹지를 못해. 당 때문에. 그래서 이제 맛있게는 먹어줄 텐데 많이 먹지 못해요. 그래갖고 일단 한번 해 먹방을 시작해 볼게요. 소고기, 투풀, 예, 한우예요, 한우. 근데 색깔이 보통 이거 보면 내가 수입산 같아. 시커매갖고 원래 뻘겋잖아. 근데 내가 자세히 알아보니까 이 도축한 지 얼마 안 된 고기가 금방 잡은 고기 약간 색깔이 이렇다 그러더라고. 일단 한 팩만 살짝 넣고 해보겠습니다. 와우. 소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후라이팬에 굽는 소를 별로 안 좋아해 나는. 이렇게 협찬이 들어왔으니까. 원래 소고기는 한우 특히 많이 팍 구워버리면은 맛이 질감이나 이게 떨어져요. 거의 육회 수준으로 먹어야 돼, 소고기는. 고기는 중간에 끊기면 안 돼요. 근데 소고기는 단백질이잖아요. 크게 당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, 한번. 선생님, 먹을 때는 말 걸지 마세요. 일단 느끼하잖아, 합격. 원래 소고기가 질긴 맛이 있거든? 어, 질기지가 않아. 선생님, 죄송한데 잘 모르겠는데? 그럼 정확히 얘기를 해주세요. 먹는 상 많이 집중이 안 된다니까. 나도 알고 있었거든요, 등심? 와, 지렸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펜션이나 글램핑장 가서 수세장 굽는 소고기만 먹지 이렇게 후라이팬에 구워먹는 소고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, 진짜로. 그게 뭐냐면 요렇게 나오는 기름기 때문에 안 먹어. 그래서 더 빨리 느끼해지거든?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는 별로 그렇게 느끼한 감도 없고 입에서 녹는다는 그런 느낌? 소고기는 이제 바짝 구우면 안 돼, 진짜로. 고기 이렇게 떨어져. 고기 바짝 구우면 안 돼. 은은하게 이렇게 구워놓고, 소고기는 삼겹살처럼 다르게 바짝 굽는 순간 그 소고기는 아웃이야. 그냥 껌이야, 껌. 질겨. 죄송한데 말할 때 말 걸지 말지 않. 아, 고기 진짜 비싼 고기야, 이거. 정말 비싼 고기야. 그리고 웬만한 이제 마트에서 사는 고기 있잖아요. 그런 고기를 이렇게 먹다 보면은 가장 소고기의 단점은 느끼함. 빨리 오잖아. 근데 나는 내가 원래 이제 소고기 가면 이런 걸 되게 많이 먹어요. 느끼함이 싫어갖고 이거는 그런 게 아예 없어. 아, 진짜 진짜 맛있다 이거. 협찬이가 들어와서 이런 거 먹지 언제 이런 거 먹어봐요. 아, 맞아. 음. 괜찮은 것 같아요. 명절 때나 아니면 이제 누구 이제 지인들 선물 할 때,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아까도 봤지만 제가 당뇨가 있어갖고 이가 안 좋아. 근데 이 씹는 촉감이 이게 뭐냐면 그냥 두부, 차차차차 두부, 두부고기 같아. 그냥 입에서 그냥 씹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. 그러니까 이거 어르신들도 좋아할 거야. 틀니를 하신 분이나 이빨에 뭐 교정 치료하신 분들, 그분들도 좋아할 거야. 되게 부드러워. 정말 부드러워. 진짜로. 네, 아이도 먹기 좋고. 피디님, 등심. 등신이 아니라 등심. 어우.
내가 이거를 솔직히 피드백이라는 게 들어와서 그런 게 아니라 딱 좋아요. 그 먹기도 좋고 구워 먹기도 좋고 두께도 괜찮고 씹는 질도 괜찮고. 제가 이가 썩 좋은 편이 아니에요. 원래 수입산도 그렇지만 국산도 먹다 보면 질겨. 소고기가 진짜로 막 껌처럼 물컹물컹. 이거는 절대 그런 게 없어요, 진짜로. 아, 너무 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어. 아, 또 하나 들어봐야겠어. 소고기에 열라면. 아, 이게 기가 막힌 조합이지. 죄송한데 고추는 아예 없죠? 죄송합니다. 아니에요. 제가 맛 좋아하는 라면이에요. 네, 딱 제 스타일 라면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많이 먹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이거는 요 정도 썰어도 그, 아, 입에 안 질겨. 너무 부드러워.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한 여자를 사랑해서 그 여자를 만났는데 이제 편지를 주고받고 카톡을 주고받고 뭐 천일 되는 날 그 여자와 가로등 밑에서 처음으로 첫 키스할 때 그 느낌. 아! 요즘에 그냥 하루 지나고 뭐 이틀 지나고 손잡고 뭐 하고 뭐 하는데 우리 때는 백 일 때 손잡고 오백 일 때 뽀뽀하고 천일 때 키스하고. 그리고 내가 봤을 땐 가격이 저렴할 거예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헬스 트레이너들, 헬스 트레이너나 아니면 이제 여자분들 단백질 필요할 때 요게 최고 짱이야. 죄송한데 피디님 저 그릇 하나만 이렇게 주시면. 원래 뒤에 이렇게 있는 게 떡살이라 그러나? 힘줄을 먹을 때 되게 질리잖아. 되게 쫀득쫀득해. 더 사랑하는 여자와 더 남산에서 더 달을 바라보. 어, 우리 처음으로 이제 협찬 들어왔고요. 우리 대표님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제작 지원 좀 많이 해주세요. 어, 이제 가격표랑 앱스토어, 그다음에 구글 플레이어 눌러주고 치시면 이거 나와요. 금액대랑 다 나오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로. 안 먹어도 되는데 한 번만 드셔봐. 그리고 일반 마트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진짜로. 진짜 먹는 식감이랑 일반 가정집에서 굽는, 구웠지만은 약간 기름기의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오늘 잘 먹었습니다. 대표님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